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차량은 더뉴그랜저IG 2.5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남아있고 추가 옵션으로 스마트 센스 2 빌트인 캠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 차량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차량을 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내년 4월 6만 킬로까지 일반 부품 포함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메모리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전동 스티어링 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실내인데 시동 걸어놓은 상태인데요. 굉장히 조용하고요. 이 차량 지금 현재 실주행거리 37,076km입니다. 이 중에서 제일 좋은 옵션, smart cruise control, 정차 및 재출발되는 smart cruise control이고요. 옵션 굉장히 좋고, 보시면은 제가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12.3인치 디스플레이 굉장히 크고 화질 좋습니다. 센터 fascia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밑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 기어 변속은 버튼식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walk-in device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실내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건 추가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쪽에 빌트인 캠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는 깨끗하고 새 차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상태, 가죽 상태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운전석도 보면은 원래 이쪽이 가죽이 제일 많이 해지는 부분인데요. 뭐 약간의 주름이 있지만 이 정도 어느 정도 키로수 있으면 다 있고, 시트 상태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뒷좌석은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동 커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뒷좌석 또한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뭐 굉장히 넓습니다. 그랜저는 어떻게 보다 옛날에는 소나타가 국민차였는데 그랜저가 이제 국민차가 돼가지고 실내는 굉장히 넓고 트렁크 또한 넓습니다. 네, 외판 한번 보겠습니다. 외판 봤을 때 측면에서 봤을 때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요. 네, 문콕 자국도 티날 만큼 보이진 않습니다. 관리 잘 되어 있고 뒷 타이어 트레드 상태 좋습니다. 한 7, 80% 되는 것 같고 타이어 상태 또한 굉장히 좋고 네, 휠도 네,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네, 뒤 휀다 쪽 네, 트렁크 이쪽도 상태 괜찮고요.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도 역시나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이 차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고요. 가끔 이 트렁크 못 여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가운데 현대마크 위쪽에 눌러주시면은 트렁크 자동으로 열리고요. 조수석 쪽 이렇게 측면을 봤을 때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요. 뒷바퀴 휠 상태 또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도 기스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보겠습니다. 앞 타이어도 좋습니다. 80% 정도 되는 것 같고 휠 상태 또한 굉장히 좋고요. 휠 타이어 상태 또한 굉장히 좋고 위에 도장 상태 또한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스마트 크루즈 센서가 이거 되어 있는데 이쪽도 작동 잘 되고 있고 앞에 본네트는 조금 자세히 보면은 조그만 돌방자국 보일 수 있는데요. 중고차는 이 정도는 감안해 주시고 봐야 된다는 거. 저희 차라고 해서 다 좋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조금이라도 문제 있으면은 이상이 있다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돌방 자국은 새 차 사서 잠깐 뭐라도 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그래도 검정색인데 불구하고 검정색은 원래 티가 잘 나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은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 저기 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교환 두 개 있습니다. 운전석 쪽 휀다 그리고 운전석 문 교환 있고요. 단순 외판 교환이기 때문에 성능상에는 무사고 단순 교환 있음으로 나옵니다. 운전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고 성능 고지는 다 100% 발급해 드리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있는 그대로 사고 있음이 있다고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뉴그랜저IG 판매가는 2890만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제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혼자 촬영을 하고 편집하느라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요. 많이 봐주시고 연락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